안녕하세요. 언니네 집입니다. 오늘은 북위례 현장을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우측의 건물은 지엘 푸르지오입니다. 지엘 푸르지오는 어, 칠백여 세대로 입주를 마쳤고요. 그 뒤에 보이는 것은 골프장입니다. 지엘 푸르지오 바로 뒤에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갛게 건물이 올라가고 있지요. 이것은 위례, 북위례 호반 가든 하임입니다. 호, 북위례 호반 가든 하임은 임대 아파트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육억에 이십사만 원 정도 사 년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분양이 작년 일월에 성황리에 분양이 됐습니다. 이제 지하는 이미 팠고요. 지상 사 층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보이는 북위례 힐스테이트 현장입니다. 북위례 힐스테이트는 올해 이월경 분양, 일월 말에서 이월경에 분양할 예정인데요. 지금 북위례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천칠십팔 세대 분양할 예정이고요. 어, 북위례 거 마천역에서 직선거리 팔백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위례 트램이 들어왔을 때 삼백오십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는 위례에서 북위례에서 어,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아이들 학교나 그리고 상권, 어, 근린상가를 이용하기에 아주 좋은, 어, 위치에 있는 게 위례 북위로 북위례 힐스테이트 위치입니다. 북위례 힐스테이트 이제 뒤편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이제 북위례 힐스테이트 뒤쪽은 상업지역이 들어올 겁니다. 공공시설이나 상업지역이 들어오고요. 이 지역을 지나면, 어, 이번에 일월에 분양을 했던 신혼부부 희망타운 이십이 평, 이십사 평형 분양 현장입니다.
행복주택이었죠. 그래서 행복주택, 희망타운, 희망타운, 어, 신혼부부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이제 펜스를 치고 건설 중입니다. 지금 이 희망타운 바로 옆에는, 그 앞쪽에는, 희망타운 앞쪽에는 이제 중흥건설과 오미린이 분양을 앞으로 할 거고요. 그쪽으로는 아직 차량 통행이 어렵고, 지금 화면 우측으로 보이는 게 이번에 분양한 위례 포레 자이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어, 분양가는 천팔백이십만 원대에 분양을 했었고요. 경쟁률은 백삼십 대 일이었습니다. 굉장히 성황리에 분양이 완료된 곳입니다. 저쪽 안쪽으로 어, 남한산성 산속을 보이는 숲세권 아파트라고 해서 관심이 많았었죠. 특히 북위례 같은 경우는 분양가 자체가 천팔백이십에서 천구백 대 분양을 할 예정이어서 어, 지금까지 분양의 무주택 주민들은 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북위례 지금 분양 현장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우측편은 장지동입니다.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서울 하남시와 서울 장지도 지역이 나눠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이 현장은 송파구 장지동에 있는 에스에이치 공사 현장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음, 천이백구십칠 세대에서 육십 제곱미터에서 팔십오 제곱미터를 짓고 있는 현장입니다. 한일건설과 태영건설이 협작으로 해서 지금 짓고 있는데요. 에스에이치에서 건설하는 것은 후분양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죠. 분양 자체는 어, 준공, 어, 건설 자체가 팔십 퍼센트 완공이 됐을 때 분양을 하는 게 에스에이치, 어, 주택입니다. 바로 밑에는 지금 에스에이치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오백이십, 오백이 세대를 짓는 현장인데요. 좀 중대형으로 짓는 그런 현장. 이 현장 너머에는 북위례 계룡 인슈빌에서 짓는 현장이 있고요. 지금 이제 나오는 여기가 수변공원이 들어섭니다. 위례에는 남쪽에는 어, 위례 래미안과 자이 앞에 수변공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수변, 수변공원보다 이쪽 북위례의 수변공원이 훨씬 넓은 위치의 수변공원이, 아름다운 수변공원이 자리를 잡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곳 지금 에스에이치 팔십오 제곱미터와 그 너머 그 옆 단지에 있는 계룡 인슈빌, 그 다음에 호반 베르디움의 인기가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북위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북위례 힐스테이트 분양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